네, 오늘 대구에 왔습니다. 대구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친구가 대구에서 살고 있는데 저를 또 초대해 줬더라고요. 그 친구는 예전에 제가 이거는 너무 TMI고
마스크를 착용.
아니 점심을 안 먹었거든요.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중화비빔밥이라고 아시나요? 대구에서만 먹을 수 있는 중화비빔밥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점심 때 먹으려고 하는데 되게 기대가 되네요.
자, 이 서울에 더현대 있지? 대구도 더현대 있다.
저 현대라고 합니다.
원래 현대백화점이었는데 진짜 더현대처럼 바꿨어, 안에.
오, 정말 맛있는데. 아니 고기가 왜 이렇게 적어?
그러니까.
이게 비벼 먹는 거야?
계란 터트려가지고.
좀 맵네.
맞지?
맛이 어떻냐면 그 짬뽕을 엑기스로 쫙 농축시킨 다음에 밥에 올려갖고 비빈 맛이 겁나 맵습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여기 뭐가 많네. 여기 또 쇼핑거리고, 예. 여기 또 스파크랜드 테마파크라고 합니다. 여기 관람차도 있네요. 아니, 오뎅 근데 왜 시뻘건 오뎅이 있는데?
이거 봐봐. 양념.
양념 오뎅. 와,
대구는 다 빨갛게 해야 된다.
이 지역 진짜 양념에 미친. 오뎅도 빨갛고
다 빨개요.
다 빨개요 그냥.
예. 맵고 빨갛고 짜고 저 이제 먹을 거랑 쇼핑이 혼합돼 있어.
왜 스파크죠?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 친구입니다.
안 나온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널 이름이 뭐죠?
자, 태일리요.
네, 테일리?
씩씩도. 뭐,
최첨단 대구.
자동으로 블라인드 내려가는데 이걸 보고 최첨단 대구라고 합니다. 오.
찍히고 있는 거야?
응.
이거 부끄럽네.
왜?
이거 들고 있는데 부끄러운데?
쉐이크 진짜 너무 답니다. 아까 그 중화비빔밥 개 매웠는데 쉐이크 이건 너무 다네요. 지금까지 제가 느낀 대구는 중간이 없습니다.
원래 막 여 한가득 있거든.
무서워서 도망가겠습니다. 아, 또 이 공원이구나, 여기가.
여기는 이제 228 운동 시작했다 기념한 공원인가? 228 공원이야 이름.
228. 아, 스카이워크. 오.
이게 대구 시내 전망입니다.
아, 오. 스카이워크입니다. 오, 무섭죠?
8,000원.
한 번 타는데?
그런가 봐.
제가 말씀드렸죠. 대구는 중간이 없어요. 무슨 관람차 한 번 타는데 8,000원 듭니다. 8,000원. 감사합니다.
오,
네.
흔들리노?
어씨. 왜 이렇게 흔들리냐. 근데 진짜 멋있는 거는 바닥 뚫려 있음. 여기는 바닥에도 창문을 뚫는 문화가 있네요. 8,000원짜리 관람차입니다. 네, 연인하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연인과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우와, 바닥 씨 뭐야.
일단은 이제 닭꼬치 먹으러 가는데 일단 양념 안 먹겠습니다.
양념은 사치입니다.
아, 소금이 진짜 맛있다고 한 꼬치짱이에요.
진짜로.
네, 맛없으면 진짜 공짜.
네, 맛없기 힘듦.
아, 맛없기가 힘들구나. 아, 에이.
세요.
오. 아, 대구에서 유일하게 중간 맛을 찾은 거. 꼬지. 꼬지가 진짜 딱 맛이 적당하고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몰라, 지금까지는 제일 맛있었는데.
근데 진짜 먹고 가야 되죠?
아, 네. 이거는 먹어야 됩니다. 대구 왔으면 먹어야 돼요. 아, 여기가 한약을 위한 곳이구나. 그냥 아예.
약령시 이렇게 해가지고. 태양.
이게 교회라고?
근데 이게 교회일 거야 아마. 옛날 교회.
아, 저기가 성당이래요.
다행히 우리 앞에 아무도 없고 바로 들어갈 수 있대.
오, 부산 사람 알겠나? 한번 먹어봤는데 전체적으로 종합했을 때 그냥 대구는 맛에 대해서 자비가 없습니다. 입이 너무 아파. 아니, 맛있어. 맛있는데 세.
앞.
아파. 아,
그냥 자극 입에 두드려 팬다.
아니, 맛있어. 맛없는 게 아니야. 전혀 맛없는 게 아니고, 맛있는데,
맞아, 맛있는데 그게 간이 세서 맛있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나요?
근데 난 인식을 못 하고 있었는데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느껴져.
맞지?
그러니까 말해서 그게 아니라 내가 못 보는 게 보이는 거야.
아, 양념시 입구라고 합니다. 대구의 자랑이죠, 서문시장이.
예.
네.
옛날부터 이제 큰 시장 전통이 깊은 저희 할머니도 이제 거기서 장사하셨거든요.
예로부터 이제 큰 시장. 오, 할머니까지.
한복 장사.
아, 한복장. 아, 먹는 게 아니네요.
저희 집 가업이었어요.
아, 가업.
지금은 안 하지만.
아, 지금 가업이 사라진 거예요, 그럼?
당연하죠.
아, 시대가 변하고.
예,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한복을 안 입더라고요.
아, 그렇죠.
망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팩트를 말하면 망했습니다. 예.
그걸 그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건지.
아우, 저희 집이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서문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는 거 맞나? 왜 이렇게 조용하노?
오늘 야시장 안 하는 거 아이가? 무서운데.
약간 느낌이 싸다. 여기 들어가면 야시장이야.
근데 이렇게 어두우면 안 하는 거 아니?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없을 리가 없다.
그니까 주변 사람이 없는데?
어, 있네?
금요일인데?
어, 있는데? 안 하나? 안 하는 거 같은? 버그다. 진짜. 3월 개장이네.
안 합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아, 씨. 서문시장 왔습니다, 여러분. 안 하는데 되게 거리는 되게 저만 예쁜 거야, 근데. 되게 예쁜데? 잘 꾸며놨네, 되게. 안타깝게도 야시장은 못 갔지만, 대구에 또 별미라고 하는 게 또 콩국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걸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보여드리면, 네, 이게 콩국인데, 와, 엄청 뜨겁습니다.
일단 먼저 밍밍하게 먹어보고.
여기 안에 이게 도나스죠?
네, 찹쌀 도나스.
자,
우리가 늘 먹는 그 도나스를 썰어 넣은 거.
일단 국물부터 먹자면, 네. 고소한데, 네.
밍밍하죠.
네, 아직 밍밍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밍밍해서 설탕인데,
자비 없이 뿌리면
네, 대구 사람 역시 자비 없네요.
한 번 더 넣어야겠어.
네, 무자비합니다. 네. 근데 소금 원하시는 사람 소금 찍어서 드셔도 되고. 맛있는데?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습니다. 네, 맛있겠죠?
와,
와, 진짜 맛있다. 맞지? 근데 옛날에 시장에서 파는 그 토스트 맛 그대로.
추억의 맛.
요즘은 좀 뭔가 현대화되는 그런 토스트가 많은데 진짜 오리지널 한국식 토스트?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